다이아몬드를 마치 공산품처럼 아무렇지 않게 떠들어대고 무조건 가격이 저렴하면 최고라는 식의 선동은요, 좀 전문가라고 하기엔 좀 꼴사납죠. 인간은 로봇이 아니거든요. 무조건 이성적 지배를 당하지 않습니다. 반갑습니다. 김민건입니다. 다이아몬드 시세 관련 이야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 가격이 더 떨어질까요? 아니면 지금 사야 되나요? 아니면 좀 더 기다릴까요? 라고 많이들 여쭤보시거든요. 최근에 뉴스나 각종 미디어에 다이아몬드 가격 원석이 폭락했다라는 기사가 많이 쏟아지고 있죠. 원석 가격이 40%가 폭락을 했다. 다이아몬드 원석의 유통권을 지니고 있는 드비어스가 사이트홀더라는 중간 유통사에 물량을 공급을 하는데 캐럿당 1400달러에 움직이던 원석 가격이 750달러까지 떨어졌다라는 그 충격적 소식을 접한 지가 7월달인데 지금 몇 개월째 계속 계단식으로 이제 하락이죠. 다이아몬드 가격이란 가치가 갑자기 폭락을 하니까 위기감을 크게 느껴서인지 전 세계의 다이아몬드 원석 공급 유통의 한 30% 정도를 차지하는 러시아 국영기업이죠. 알로사가 10월달 그리고 11월달 두 달 동안 천연 다이아몬드 가격 급락을 막기 위해서 다이아몬드 원석을 공급을 하지 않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다이아몬드 원석 공급의 원조인 드비어스 역시 현재 원석 판매를 하고는 있지만 이미 판매하기로 약속된 다이아몬드를 고객이 거부할 수 있는 기능까지 만들어서 올해 12월까지 남은 기간 동안 고객이 다이아몬드를 구매를 연기를 할 수 있게 허용을 했다는 소식까지 들려서 다이아몬드 시장에 천지 개벽이 일어났구나 싶어요. 늘 보합에서 조금씩 상승 그래프를 그리던 다이아몬드 시세가 갑자기 하한가 폭탄을 맞았습니다. 아이러니한 게 가격이 높아지면 더 오를까봐 걱정이 돼서 빨리 사야 되나 하고 고민을 하시고, 가격이 떨어지면 더 떨어질까봐 조금 더 기다려야 되나 하고 망설여지죠. 다이아몬드 거래에 있어서 지표로 사용이 되는 라파포트를 보면 솔직히 저도 한숨이 많이 나옵니다. <laughs> 저희 샵에 투자가 되어 있는 저희 상품들이 이제 아무래도 몸값이 뚝뚝 떨어져 버리니까 저희 상품들도 강제 세일을 할 수밖에 없겠죠. 네. 시세대로 판매를 해야 되니까. 다이아몬드는 대표적 인플레이션 헤지 상품인데 왜 갑자기 이렇게 폭락을 해서 걱정을 시키나. 이미 구매를 해서 아 괜히 샀어, 조금만 더 기다릴 걸 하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하고요. 그리고 아싸 구매 찬스 <laughs> 이러면서 기뻐하시는 분들도 계실 듯 합니다. 다이아몬드의 가격 하락 원인을 간단하게 분석을 해보고요. 앞으로의 대응에 대한 제 생각을 좀 전달을 해볼게요. 많은 원인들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중국이라는 큰 시장의 수요 부재가 첫 번째 원인인 것 같아요. 네. 다이아몬드 상품을 가장 많이 홍보를 하고 판매를 하는 채널은 아무래도 명품 브랜드잖아요. 중국 시장은 인구가 많다 보니 판매량도 어마어마하겠죠. 근데 올해 명품 브랜드 아시아 시장에서 중국 판매량이 너무 급감을 했어요. 공급은 있는데 수요가 부족하면 당연히 가격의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팬데믹 때는 채굴도 안 돼, 연마도 안 돼, 생산을 하려고 해도 공급 자체가 문제가 생기다 보니 수요 대비 공급 부재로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명분이 충분히 있었죠. 중국은 지금 부동산 침체, 그리고 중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의 탈중국 러시까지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경기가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겠죠. 중국의 광물을 수입하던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세계적 움직임도 있죠. 그러다 보니 중국 소비시장의 위축은 당연한 거다. 미국은 기축통화인 달러를 찍어내고도 또 추가적으로 달러를 더 찍어낸다라고 하죠. 우리나라도 어마어마하게 발행을 해서 경제적으로 지금 부작용이 엄청 심각하잖아요. 돈 10,000원의 가치가 뭘 할 게 없는 나라가 되어 있잖아요. 중국 포함 세계 많은 나라들이 돈을 너무 무리하게 찍어내면서 엄청난 초인플레이션 감당하고 있고요. 지금 금리 인상, 각종 부담률이 커지면서 생활에 꼭 필요한 공산품 시장이 아닌 문화상품, 사치품 소비 시장이 축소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수요가 예측이 안 되고 실제 소비도 많이 감소가 되어 있고 팬데믹 때 채굴 유통 연마까지 다 시스템 붕괴가 일어나다가 지금은 오히려 반대로 채굴 연마 유통이 점점 안정화되다 보니 지난 팬데믹 때 미친 듯 올랐던 가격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 미디어에서 천연 다이아몬드 가격의 하락이 lab-grown 다이아몬드 때문이라고 대다수가 얘기를 하시거든요. 젊은 세대들에게 반응이 좋기 때문에 천연 다이아몬드는 더 이상 보석이 아니고 100조 캐럿이나 매장이 되어 있는데 공급의 조절로 인해서 가치가 높아졌던 거였고, 이제 lab-grown 다이아몬드가 만들어졌으니 천연 다이아몬드 시장은 마치 끝난 것처럼 안 좋게 표현을 하는 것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언제부터 젊은 층이 다이아몬드를 구매를 많이 했다고 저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지. 네. 저는 조금 다른 얘기를 해보고 싶은 게, 랩 다이아몬드가 수요가 그만큼 많아지면 천연 다이아몬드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랩 다이아몬드 가격이 올라야 되잖아요. 근데 양쪽 다 지금 폭락에 폭락을 거듭하고 있거든요. 랩 다이아몬드의 공급이 무한대라서 그렇다? 아니면 너도 나도 랩 다이아몬드의 생산에 참여를 해서 그렇다? 그렇다고 할지언정 수요가 폭발을 하는데 가격이 빠져도 너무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빠진다. 조금 이상하죠? 아무리 생산 원가가 저렴하다고 하더라도 커팅을 하는 연마 비용이라든지 감정서를 발행하는 감정 비용하고 유통 비용을 따져보면 지금 이 정도 가격이면 사실 몇 년 전 모이사나이트 가격보다도 더 저렴하거든요. 다이아몬드 similar 상품보다 더 가격이 저렴하게 돼 있다는 거죠. 랩 다이아몬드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한 거는 사실입니다만 아직까지 천연 다이아몬드 시장 전체에 비하면 천연 다이아몬드 시장을 위협할 정도는 아니거든요. 천연 다이아몬드 시장 점유율의 총량 대비 한 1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랩 다이아몬드가 수요가 많으면 천연 다이아몬드 가격이 빠질 때 랩 다이아몬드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가격이 올라야 되거든요. 근데 오히려 천연 다이아몬드보다 가격이 폭락이 심하거든요. 10월달 업데이트된 가격 리스트를 보면요, IGI도 GIA도 보석 전용 세팅 가능한 lab-grown 다이아몬드가 지금 캐럿당 100만원 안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다이아몬드 가격이 맞나 싶을 정도로 언론에서 그렇게 랩 다이아몬드로 홍보를 하고 가성비가 좋다, 채굴을 하는 건 인권의 보호가 안 된다, 다이아몬드 최대 생산지인 인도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채굴에 대해서 자국의 인력을 파견을 안 하겠다, 그런 발표도 있었고요.
친환경이다, 뭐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왔다, 백화점에서 2억 원치가 2시간 만에 완판이 되었다라고 지금 랩다이아몬드 안 사면 큰일 날 정도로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죠. 근데 가격은 계속 하락입니다. 오히려 다이아몬드 유통업체는요, 이미 확보된 물량을 판매를 하면 할수록 손해예요. 재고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는 걸 자꾸 시세를 낮추니까 유통업체도 손실 때문에 힘들겠죠. 소비자가 찾으면 찾을수록 가격이 내려가는 랩다이아몬드 이유 한번 볼게요. 저는 랩다이아몬드 생산 방식에서 그 이유를 찾았거든요. 네, 실험실에서 다이아몬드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알아듣기 쉽게 전문 용어 최대한 빼고 설명드릴게요. 탄소 결정체가 한 번에 뭉쳐져서 원석이 만들어지는 고온 고압 방식과 또 원석의 사이즈가 점점 점점 커지게 만드는 화학 증착 방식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방식인 HPHT 방식은 CVD보다는 쉽고 빠르다라는 장점은 있는데요. 품질이 안 좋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흑연들이 고온 고압의 힘으로 찰나의 순간에 탁 탄소 결합이 이루어져서 원석이 만들어지는 방식인데, 천연 다이아몬드가 만들어지는 방법하고 가장 유사한 방법이긴 합니다만 총량 대비 품질이 낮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금속 내포물이 포함돼서 자석에 이렇게 딱 붙는 <laughs> 다이아몬드도 있어요. 네. 품질 향상을 위한 처리를 해야 되는 단점이 있고, 그리고 공정이 추가가 된다라고 하는 자체가 사실 뭐 반가운 일은 아니잖아요. CVD라고 하는 화학 증착 방식이 나오기 전에는요, HPHT 고온 고압 방식 외에는 생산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반대로 CVD 화학 증착 방식은 생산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라는 단점은 있어요. 대신에 좋은 품질을 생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다이아몬드라는 작은 아기가 탄소를 먹으면서 무럭무럭 자란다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아요. HPHT 고온고압 방식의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방식인데, 챔버에다가 아주 작은 다이아몬드를 다 올려놓고 탄소가스를 이렇게 뿌리면 마이크로파 구역을 지나면서 플라즈마로 변하게 되고, 또 그때 올려놓는 다이아몬드 결정체에 이렇게 탁 흡착이 되면서 점점 점점 살이 찌면서 커지는 구조거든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몸을 키워야 되는데 단백질을 섭취를 하면서 근육을 키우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품질 면에서 CVD 방식으로 만드는 다이아몬드가 월등히 유리하고요. 대신 시간과 비용이 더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CVD 방식으로 생산하는 lab-grown 다이아몬드는요, 사람의 눈으로는 식별이 정말 불가능해요. Lab-grown 다이아몬드는 과학의 기술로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 좋은 품질이 소비자의 선택을 받겠죠. 천연 다이아몬드는 내포물이 많은 SI 등급이라도 보석으로 사용될 수 있는 생산의 한계와 자연에서 만든 표식을 내가 지닐 수 있다라는 감성적, 심리적 만족도에 있어서 선택을 받아왔다면, 철저하게 가성비로 움직이는 lab-grown 다이아몬드는 굳이 생산을 할 때 SI 등급을 생산할 필요가 없죠.
과학의 기술로 만들어내는데 굳이 품질이 나쁘면 소비자 시장에서 외면을 받을 수 있겠죠. 결국 랩 다이아몬드의 점유율은 누가 좋은 품질을 얼마나 잘 생산을 하는가입니다. 지금 랩 다이아몬드 생산업체들이 좋은 품질을 생산하기 위해서 CVD 방식으로 생산을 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HPHT 고온 고압의 옛날 방식으로는 생산을 더 이상 하지 않는다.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뭔가 감이 오시나요? 네. 랩 다이아몬드의 수요가 그렇게 많은데 가격이 폭락을 하는 이유. HPHT 고온고압 방식으로 생산한 lab-grown 다이아몬드 재고를 처리를 하고 있는 중이다. 가격을 낮춰서라도 빠른 소진을 하는 게 기업의 입장에선 유리하다. 왜 제가 재고 처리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냐면요. 이미 국제시장에서 HPHT 방식하고 CVD 방식으로 생산이 된 다이아몬드, 똑같은 다이아몬드인데 가격의 차이가 생겼어요. 동일한 스펙인데 생산 방식에 따른 가격의 편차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감정서에도 HPHT 방식으로 생산을 했는지 CVD로 생산을 했는지 표기를 해서 감정서 발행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답 나왔죠. 지금까지 생산을 하고 재고 물량을 가지고 있던 HPHT 고온고압 방식의 lab-grown 다이아몬드는 더는 생산을 할 이유가 없다. 그러면 재고 처리에 사활을 걸어야 되겠죠. 왜 그렇게 언론에서 랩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그렇게 떠들어댔는지 이해가 좀 되셨나요? 어떻게든 소비자 붐을 일으켜서 마케팅을 통한 재고를 처리를 하는 게 유리할 수밖에 없잖아요. 언론에 나와서 랩 다이아몬드 열심히 홍보하시는 분들은 결국은 마케팅 활동의 하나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천연 다이아몬드의 가격 하락과 lab-grown 다이아몬드의 가격 하락은 본질적으로 서로 달라요. 네. 천연 다이아몬드는 경제적 소비 심리 위축이라면 랩 다이아몬드의 가격 하락은 하루라도 빨리 이미 생산해 놓은 재고 소진을 위한 하나의 판매 정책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HPHT 고온 고압으로 생산을 해놓은 다이아몬드가 재고 처리가 되고 나면 CVD 화학증착 방식으로 생산을 해놓은 좋은 품질의 다이아몬드들 있죠. 요거는 공급에 대한 조절을 하면서 서서히 가격을 높이려고 하겠죠. 무한대 생산이라고 하는데 무한대라고 하더라도 결국 명품 브랜드가 투자를 하고 생산을 하는 이상 점진적으로 가격이 상승이 될 수밖에 없겠죠. 네. 기존의 GIA 감정서, F컬러 그리고 SI2 Triple Excellent 형광 반응 없음 이상의 등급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 다이아몬드를 처분을 하려고 계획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셔야 돼요. 지금 처분을 하시면 손실이 너무 크니까 시간이란 여유를 가지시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주식 물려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하시고요. GIA 다이아몬드는 시간을 가지고 기다려주시면 큰 문제 없이 다시 가격이 회복이 될 것 같고요. 문제는 국내 다이아몬드예요.
우신금정원 등 국내 다이아몬드는 사실 가격 하락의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매입 거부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매입을 저렴하게 해서 다시 감정서를 발행을 받고요. 그리고 다시 유통을 하면서 차익을 얻는 게 다이아몬드 유통사에서 돈을 버는 방법인데, 지금 유통사 입장은 매입은 저렴하게 할 수 있는 찬스가 왔음에도 불구하고요, 다시 유통시킬 자신이 없어요. 제가 랩 다이아몬드가 반갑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 이유가 그동안 천연 다이아몬드 시장에서 등급이 안 좋은 걸 마치 좋은 것처럼 속이고 판매를 했던 게 천연 다이아몬드 시장이고, 랩 다이아몬드로 인해서 등급을 속였던 게 점점 밝혀지는 역할을 기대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사실 이런 기대는 예상을 좀 빗나가야 되는데, 작은 군소 단위로 움직이는 유통사는 벌써부터 국내 다이아몬드 매입 거부를 하고 있는 곳들이 생겼죠. 판매를 하면 시세 하락 때문에 지금 손해, 저렴하게 매입을 할 수는 있는데 랩다이아몬드 품질이 국내 천연 다이아몬드보다 품질도 좋고 가격에서도 유리하고, 일관성이 없는 국내 천연 다이아몬드 감정서 기준 때문에 등급도 점점 점점 낮아지면서 환급성도 보장이 안 되죠. 국내 천연 다이아몬드 시장은 포지션을 둘 곳이 없어요. 결국에는 과거에도 그랬듯이 소매점으로 모든 책임 소재를 다 떠넘길 것 같아요. 왜? 매입의 의무는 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유통사는 절대 책임을 안 지죠. 국내 감정서 발행을 해서 판매가 되었던 국내 천연 다이아몬드는 정말 걱정이 큽니다. 네. 또 소비자한테 또 신뢰를 잃는 시장이 한 번 더 올까봐 저도 좀 많은 우려를 하고 있고요. 네. 그럼 GIA는 안전하냐라고 이제 여쭤보실 수도 있는데, GIA는 왜 시간을 가지고 기다려달라는 얘기를 하냐면요, 팬데믹 때 유가 어땠습니까? 박살났었죠. 제로가 아니라 거의 공짜로 이렇게 퍼주다시피 했잖아요. 배터리부터 신재생 에너지에 더는 화석연료를 쓰지 않는다, 지구 보호에 앞장선다 하면서 막 난리가 났었잖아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laughs> 유가가 아직 공짜입니까? 아니잖아요. 결국 원래의 가치로 돌아갔잖아요. 오히려 팬데믹 이전보다 유가 더 올랐죠. 랩다이아몬드의 등장으로 천연 다이아몬드의 시장 절대 안 무너집니다. 뉴스든 뭐든 전문가라고 나오시는 분들 제가 여쭤볼게요. 중국산 도자기를 하나 사는데 1, 2만 원이면 사거든요. 그러면 고려청자나 조선 백자의 가치가 다 사라집니까? 그림은요? AI가 훨씬 잘 그리잖아요. AI가 모나리자를 훨씬 더 퀄리티 있게 그리면 모나리자 가치가 사라집니까? 로봇의 등장으로 인간의 가치가 사라집니까? 아니잖아요. 랩그로운 다이아몬드가 나오기 전에요, 이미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어떤 유색 보석 시장은요, 천연과 동일한 성분으로 합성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유통도 됐었거든요. 천연 보석 시장이 그래서 무너졌습니까? 안 무너졌어요. 왜? 자연의 산물이잖아요. 명품이 레플리카 시장으로 무너집니까? 아닙니다. 절대 안 무너지거든요. 그렇게 언론에서 가성비 가성비 하시는데 가심비는 어떻게 해소하실 건데요?
가성비는 분명히 랩 다이아몬드가 좋습니다. 뭐 맞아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금액 대비 최고의 기능을 발휘하는 가성비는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근데 가심비는 어때요? 다이아몬드 같은 귀보석이 가진 심리적 편익이라고 하죠. 랩 다이아몬드로 대처가 될까요? 다이아몬드를 마치 공산품처럼 아무렇지 않게 떠들어대고 무조건 가격이 저렴하면 뭐 최고라는 식의 선동은요, 좀 전문가라고 하기엔 좀 꼴사납죠. 네. 인간은 로봇이 아니거든요. 무조건 이성적 지배를 당하지 않습니다. 1억짜리 명품이 랩 다이아몬드로 인해서 1,000만 원이 되는 시장이 오면요, 그건 더 이상 명품이 아니죠. 아무나 가지면 보석이 아니거든요. 돌멩이일 뿐이지. 아무나 가지면 명품이 아니잖아요. 미국이 전 세계를 이끄는 대장 역할을 해도요, 영국의 열등감 느끼잖아요. 미국의 부유층들이 자녀들을 영국으로 유학을 보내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 역사하고 문화거든요. 보석은 문명이라는 게 생기기 이전부터 지구라는 자연에서요, 오랜 시간 동안 만들어져 왔고요. 인류 역사와 문화를 함께 만들어 왔습니다. 때로는 치장이었고, 때로는 사회적 신분을 나타내기도 했었고요. 또 나를 표현하는 장신구로 변치 않는 마음을 표현을 했단 말이죠. 자연이란 걸 개인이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자연의 선물인 보석을 가짐으로써 마음의 위안을 가진단 말이죠. 그렇게 심리적 결핍을 해소를 하기도 하고요. 지구의 역사와 자연과 인간의 교류에 있어서 최고의 정점에 있는 감성적 문화가치를 랩 다이아몬드가 완전히 무너뜨린다? 저는 단언컨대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인간의 감성이 존재하는 한 자연의 산물인 보석의 가치는 절대적입니다. 공산품이 아닌 문화상품이니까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사치품이자 가격이란 가치 중에 가장 부피가 작은 게 보석이잖아요. 순금 50돈 187.5g의 가치가 다이아몬드 1캐럿의 가치거든요. 근데 무게는 0.2g이에요. <laughs> 금은 한 돈 가지기가 쉽지만 다이아몬드 한 돈 가지려고 해보십시오. 네, 상상도 못합니다. <laughs> 저는 오히려 구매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1캐럿 이상의 재산적 가치를 지닌 다이아몬드는 랩 다이아몬드가 아닌 천연 다이아몬드 구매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가성비로 재밌게 즐기실 분들은 랩 다이아몬드로 마음껏 즐기시면 됩니다. 천연 다이아몬드의 감성을 좋아하시고 가심비를 즐기시는 분들은 심리적 편익과 경제적 이득까지 챙길 수 있다. 그러면 랩 다이아몬드는 구매하면 안 되느냐? HPHT 방식이라고 할지언정 GIA에서 감정서가 발행된 Triple Excellent Cut 등급에 F컬러 이상 VS 등급 이상 스펙이면 구매를 하셔도 된다. 네, 품질에 대한 차이는 없습니다. Triple Excellent Cutting 기준을 베이스로 깔고요. 그리고 F컬러 이상 VS 등급 이상이면 최고의 가성비를 느낄 수 있다.
오늘 영상 정리를 해보면요. 지금 천연 다이아몬드의 가격의 폭락 원인은 lab-grown 다이아몬드와 큰 상관은 없다. 천연 다이아몬드 가격은 다시 회복할 수 있다. GIA 기준 triple excellent cutting, 형광 반응 없고 F컬러 이상 VS 등급 이상 프리미엄급의 다이아몬드는 지금 구매 타이밍이지 처분하는 매입 타이밍은 아니다. 국내 다이아몬드 감정서를 지닌 다이아몬드는 시장에서 소외될 확률이 크고 매입 거부 상황까지도 발생할 수가 있다. lab-grown 다이아몬드가 판매량이 늘어나는데 가격이 폭락을 하는 건 생산 방식을 바꾸면서 그동안의 재고를 처리를 하는 게 목적이다. 천연 다이아몬드든 랩 다이아몬드든 등급과 품질이 명확한 GIA 감정 기준이라면 지금은 주식 매수 타이밍처럼 통장이 허락하면 마음껏 구매하는 타이밍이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늘 힘이 됩니다. 네, 구독자분들이 점점 점점 더 늘어가고 있는데요. 참 구독 감사드리고요. 조금 더 책임감 있게 좋은 정보 많이 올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